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리미입니다. 건선 상담 사례 세 번째 영상이에요. 이번 영상은 사례자 세 분 내용을 담았는데요. 전에 첫 번째, 두 번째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하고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 이번 상담 내용들은 이미 자연식물식 아니면은 뭐 자연식에 대해서 그 원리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미 경험을 해봤던 분들이시고 겪으시면서 힘들었던 부분, 그리고 생활습관 이런 어려운 점들에 대해서 저하고 같이 상담이라기보다는 같이 어, 내용을, 공감되는 내용들을 공유한 거거든요. 네, 참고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사례자는요, 초등학교 때부터 건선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이제 지금은 심하게 퍼지는 주기가 이제 조금 짧아졌다고 하셨는데요. 없어졌다가 다시 재발했다가 이 주기가 반복이 되는 건데 그 기간이 좀 짧아지셨나 봐요. 그러니까 낳을 때는 자연식물식으로 치료를 하셨다고 했는데 낳고 나면은 다시 이제 일반식으로 돌아가서 다시 이제 관리하기가 좀 힘들어지신 거죠. 이분은 유독 이렇게 음식에 예민한 몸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요. 주변에 보면은 어, 뭐, 뭐 피자, 치킨 뭐 이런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을 많이 먹는데도 건선 없이 그런 피부병 질환 이거 하나 없이 그냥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분들은 앞으로 건선이 생길 수도 있는 분들이고, 또 건선이 꼭 아니더라도 다른 자가면역질환, 또 이제 혈관 건강에 뭔가 이제 문제가 생기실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민한 몸이 아니고 이 건선이 완치가 된 게 아니라서 몸에서 아직도 그 독소들이 다 빠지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일반식을 해서 또 재발하고 이렇게 반복되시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건선 완치를 한 이후로 저 사실 이제 뭐 피자 같은 것도 일주일 내내 먹는 적도 있어요. 그렇게 먹어도 건선이 재발하지 않아요. 이게 진짜 완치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완치라는 것은 우리가 평상시에 뭐 가공식품 조금 먹는다고 아니면 뭐 기름진 거 이런 거 음식을 이제 꾸준히 조금 먹었다고 다시 건선이 재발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완치가 아니고 건선이 원래 이제 좀 없어졌다가 다시 재발했다 이렇게 반복하는 습관병이잖아요. 근데 그게 없어져요. 어느 순간부터. 그게 제가 말하는 완치예요.
거기까지 가셔야지 그 다음부터 이제 뭐 일반식, 일반식도 이제 자유롭게 좀 병행하시면서 음, 건강한 음식 습관을 같이 이렇게 가시다 보면은 음식 먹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하실 수가 있거든요. 제가 자연식물식을 어, 되게 그 극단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건선 완치 전까지 말씀드리는 거고, 건선 완치 이후에는 그냥 편하게 드셔도 상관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심하게 가공식품이나 뭐 이런 인스턴트 음, 음식 같은 거, 뭐 맵고 짜고, 그리고 채소나 과일 이런 거를 좀 배제한, 그러니까 자연식하고 조금 멀어지는 그런 식습관을 오랫동안 또 유지를 하게 되시면 몸에서 또 탈이 나겠죠. 근데 그렇게 탈이 나기, 나지 않게만 식습관을 조절만 해주시면은 건선은 재발 없이 그냥 편하게 건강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사실 수가 있어요. 뭐 이분 같은 경우도 어렸을 때 식습관이 매우 안 좋았다고, 어, 이제 부모님이 바쁘셔서 이제 치킨, 피자, 햄버거 뭐 요런 거 위주로만 드셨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그런 음식들을 이제 건선에 안 좋다는 걸 아셔서 안 드셔서 이제 주변에서 이제 이런 음식들을 안 좋아하고 안 먹는 줄 안다고 하시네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었거든요, 초반에. 나름 관리한다고 하시는데 어, 평생 일반식은 꿈도 못 꾼, 못 꾸나 봐요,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진짜 많이 답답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 건선 완치가 안 돼서 그런 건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치된 이후에는 어, 이런 걱정 필요 없이 편하게 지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진짜 이렇게 상담을 제가 하다 보니까 건선 생기는 나이대가 되게 어려진 것 같아요. 이게 원래 그 나이가 조금 그 삼십 대 이후로 이제 많이 생기는 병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제 최근 들어서 진짜 다섯 살 아이, 꼬, 꼬마 아이인데도 건선이 생기는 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나이대가 점점 어려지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먹을거리가 너무 많아져서겠죠. 우리가 이제 주변에 음식이 너무 많잖아요. 이제 자극적인 음식들도 많고, 뭐 티비 프로그램 아니면 광고 모든 게 다 먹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진짜 건강한 식사를 하기보다는 뭔가 자극적인, 좀 더 맛있는 이런 그런 먹을거리를 계속 찾다 보니까 그렇게 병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어린 친구들도 그런 병들이 많이 이제 시작되고 있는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자가면역 질환이 점점 많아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분은 채식 과일식 하면은 바로바로 낫는 게 눈에 보일 정도래요. 평소에 현미밥 먹고 밀가루 절대 안 드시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재발할 때쯤이면 꼭 안 먹던 라면, 피자, 치킨 이런 거를, 그러니까 한 번 먹었을 때 말고 연속으로 먹을 때 퍼진다고 하세요. 저도 이런 걸 경험했었거든요, 완치 전에는.
그러니까 괜찮아졌다 싶었는데 건선이 싹 없어졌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기름진 걸 조금 먹었더니 갑자기 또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 둘 개씩 올라오더니. 저도 이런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 저는 이제 현미밥만 먹었을 때도 건선 재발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단백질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드렸었는데 자연식물식에도 곡물류가 있잖아요. 곡물류에는 단백질이 많아요. 아니, 현미밥, 고구마, 단호박, 뭐 밤, 옥수수 요런 거. 특히 옥수수 같은 경우는 초당 옥수수 말고 일반 옥수수 있잖아요. 그런 옥수수들은 진짜 일단은 살 많이 찌는 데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 우리가 소 마블링 있잖아요. 소 마블링 만들 때 옥수수를 먹인다고 해요. 사료 말고 다른 거 말고. 그만큼 옥수수가 어, 몸에 좀 살을 많이 찌게 하는, 지방을 많이 생기게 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단백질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네, 건선 치유 과정에서는 밥도 조금만 드셔야 돼요. 현미밥 같은 경우도. 물론 일반 뭐 백미 같은 거 드시는 것보다 훨씬 낫긴 하겠는데, 거기에 이제 식이섬유랑 현미는 이제 껍데기채로 먹는 거기 때문에 그 껍질에 현, 식이섬유 그리고 다른 뭐 미네랄 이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같이 먹으니까 어느 정도 배출되는 게 좀 더 수월하겠죠. 그래도 어쨌든 단백질이 많아요. 그 비율로 따지면은 채소를 좀 더 많이 드시고 밥 양을 적게 드시고 뭐 고구마 조금, 채소 많이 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분은 십사 년째 고통을 받고 계시고요. 그 제가 포인트는 독성이라고 항상 강조를 드려요. 그래서 정상적인 사람은 몸에서 저절로 자정, 작용을 통해서 이게 해독을 해요. 그래서 독성 물질 같은 거를 이제 배출을 시키죠. 소화를 시키면서. 근데 건선 환자들은 그 시스템이 비정상적이에요. 근데 그 독성 해독할 시간만 적절히 주시면 재발 없이 일반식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 건선에 대해서 유전이라는 말이 뭐 가끔 들리는 얘기로 저도 듣긴 들었었는데, 그 모든 병은 유전적인 병도 있긴 있어요. 근데 건선 같은 경우는 유전, 저는 저희 집에 건선이란 병을 달고 살았던 그 주변에 그 좀 멀리 있는 친척까지 다 합쳐서 봐도 유전이 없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생활습관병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분은 식탐도 좀 있으신 분 같아요. 그 다이어트 강박증 뭐 요런 얘기도 주변에서 많이 들으신다고 하는데, 근데 저탄고지 얘기를 하셨거든요. 말 그대로 탄수화물 적게 먹고 이제 고지방 식사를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고 나서부터 재발 주기가 짧아진 것 같다고 하세요. 고기를 주식으로 하셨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살도 안 찌고 포만감도 좋고 해서 뭐 이제 다이어트에도 당연히 좋겠죠. 근데 이게 저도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 다이어트에는 효과가 있을 수는 있어요. 초반에. 몸의 체계가 바뀐 거거든요, 이게. 뭐 이런 저탄고지 관련된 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이제 내용을 다룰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탄고지는 다이어트에는 물론 효과는 있어요. 있는데 건강상 이로움은 아주 안 좋다고 보거든요. 건강상 해롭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특히 혈관 건강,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위험한 다이어트라고 생각은 해요. 그리고 건선 환자분들은 절대로 저탄고지는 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분은 이렇게 고생을 해가지고 식이요법을 해서 완전히 깨끗이 이제 건선이 없어지고 난 후에 다시 이제 먹고 싶은 거를 막 드신다고 해요. 그때 이제 풀어지는 거죠. 그 풀어지는 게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막 먹다 보니까 이제 건선이 다시 또 재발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분은 되게 막 억울하신 것도 있고, 뭐 되게 주변에서 아무래도 시선들이 까탈스러운 식습관이다, 뭐 이렇게 이제 편견이 생기다 보니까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었거든요. 뭐 이거 가리고 저거 가리고 뭐 이런 식으로 먹다 보면은 주변에서 이제 보는 시선이 그렇게 그 좋은 시선은 아니더라고요. 현재는 제가 지금 먹고 싶은 거를 다 먹고, 어, 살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전혀 먹는 거에 대해서는 없고요. 음, 건강한 습관들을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초반에는 스트레스가 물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식습관을 바꾸는 게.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적응을 하다 보면은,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잖아요. 적응하다 보면은 편해져요. 편해지고 이렇게 강박증 갖고 할 필요도 없어요, 사실. 근데 건선 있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이제 완치되기 전까지만 조금 힘들지만 노력을 하셔서 고기도 이제 안 드시는 게 당연히 좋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고기 육식주의자였거든요. 아침, 점심, 저녁 다 고기를 먹는 사람이었는데 이게 채식을 조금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고기가 땡기지가 않더라고요. 양념된 것도 너무 자극적이라서 피하게 되고, 저 건선 재발 때문에 걱정돼서라기보다는 이제 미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시간이 좀 걸렸지만, 어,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자극적인 음식들을 먹으면 이제 몸에서 반응이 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목이 너무 마르다든가, 그리고 뭐 얼굴에 트러블이 난다든가 조금 예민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이 예민해지는 그 부분들이 어, 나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내 몸이 지금 깨끗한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이게 안 좋은 것이 내 몸에 들어왔을 때 몸에서 반응이 나타나는 게 어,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될 수는 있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이분도 건선 덕에 운동도 <laughs> 하시게 된 것 같고 내 몸을 돌보게 된 건 확실히 있다고 하세요. 네, 이 말은 제가 진짜 공감되는 말인데, 아마 지금 막 먹고 막 사는 사람들 나중에 크게 아플지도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속으로는. 그래서 저도 그래서 지금 이 건강한 습-, 습관을 좀 계속 이제 꾸준히 가려고 하는 이유가 지금 당장 눈엔 보이지 않는데 나중에 건강에 분명히 뭔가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병 생기는 거 이런 거 예방, 예방하는 차원에서라도 지금부터 식습관을 좀, 어, 잘 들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생각만 하는 걸로 그치면 안 되고 이제 실천을 해야겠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막 드셔도 이게 유지가 되시나 봐요, 이분은. 근데 이게 가끔 먹으면 괜찮은데 이게 일상이 돼버리면은 진짜 이게 몸에 안 좋은 게 증상으로 나타나게 돼요. 이분도 이렇게 그렇게 이제 느끼신 것 같은데, 그 절제하기 너무 힘드신 분들은 먹고 싶은 거를 드시되 진짜 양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정말 조금씩 그냥 내가 맛만 본다 이런 식으로 드셔야지, 안 그러면 막 터져버려서 이렇게 먹게 되면은 이제 끝도 없이 계속 먹게 되는 거죠. 병이 날 수밖에 없어요. 저도 소식하는 게 목표거든요. 아직까지는 소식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요즘에 계속 노력을 하고 있긴 한데 자연식물식으로 먹다 보니까 이제 소식하는 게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어, 그나마 일반식으로 만약에 지금 먹는 양으로 계속 먹으면요, 저는 계속 병이 났을 거예요. 건선 말고도 다른 뭐 성인병 많이 생겼을 것 같아요. 근데 그나마 제가 자연식으로 이렇게 게-, 이제 먹는 양을 조절은, 양을 조절은 못하지만 먹는 그런 종류를 좀 그래도 자연식 위주로 하다 보니까 제가 그래도 건강을 챙길 수 있고 이제 몸 다이어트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건선 확, 확진을 받고 나서요, 그 다른 검사는 사실 그렇게 굳이 받을 필요는 없는데 정확하게 알고 싶으시면은 병원에서 피 검사를 꾸준히 주기적으로 하시는 게 도움이 되긴 될 거예요. 이제 혈관 검사 같은 거 하시면은 다 나오거든요. 중성지방, 엘디엘 콜레스테롤 요런 거, 당, 이렇게 혈당 이런 거 체크만 하셔도 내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가 있잖아요. 어차피 뭐 일 년에 한 번씩 하실 테니까 그때 조금 더 자세하게 검사를 하셔서 어, 내가 지금 내 그 피가 끈적끈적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있으면은 확실히 안 좋아요. 모든 수치가 건강상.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당뇨까지는 아니었는데 혈당이 항상 이제 높은 상태였고, 그리고 이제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았었고, 그리고 제가 말라, 겉으로 보기엔 말라 있는데 병원 가면 항상 선생님들이 이제 다이어트를 권유하셨거든요. 그만큼 제가 내장 지방이 좀 많았던 사람이고 혈관에 기름도 좀 많이 껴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통풍도 있었고요. 지금은 뭐 너무 건강한 상태라서 걱정이 없어서 좋긴 하네요. 이게 스트레스, 수면 부족, 뭐 비타민 부족, 뭐 요런 거, 산성식품, 과한 단백질 이런 게 다 합쳐지면은 이게 독소거든요. 이 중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줄여가시다 보면은 몸에서 이제 좀, 어, 자정작용을 해서 배출하는데, 어, 시간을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은 수면제도 드시는 것 같은데요. 수면제가 되게 위험한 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억지로 잠을 재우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하루 동안 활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맛있는 걸 이제 딱 먹고 소화시키고 그리고 이제 자야지, 푹 자야지 다음날 일어나서 개운한 건데 잠이 안 와서 억지로 수면제를 먹고 자면은 다음날 당연히 개운하기가 힘들겠죠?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밖에 안 주무셨대요. 저 같은 경우도 건선 있을, 건선 있을 때 잠을 많이 못 잤거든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건선 앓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이제 수면 장애를 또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잠도 못 자, 못 주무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건선 증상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인 것도 있고, 그리고, 어, 생활 습관이 대체적으로 다 안 좋으세요. 그래서 건선이 생기는 이유도 있기 때문에, 음, 수면에 대해서도 좀 장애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론적으로는 밤에 일찍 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밤 열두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몸의 세포 치유되고 생성되는 그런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때 꼭 잠을 자줘야 되는데 우리 대부분 그 시간에 깨어 있잖아요. 이거는 진짜로, 어, 뭐 정확한 방법은 없어요. 밤에 잠을 자야 되는데 못 자, 못 주무시게 되면은 잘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본인이 방법을 생각하셔서 낮에 엄청 피곤하게 몸을 움직이신다든가 이제 좀 과한 업무로 이렇게 조금 많이 많이 일을 하셔서 아주 피로가 누적되게 해서 쓰러져서 자게끔 그렇게라도 노력을 해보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었거든요. 결국에는 잠을 못 자고 며칠 동안 잠도 안 잔 적도 있었어요. 건선 때문에. 너무 뻔한 얘기지만은 잠을 좀 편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주변의 환경을 조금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고, 그리고 일단 너무 자극적인 음식 이런 거를 자기 전엔 드시지 않는 게 좋고, 당연히 핸드폰을 멀리 하셔야 돼요. 핸드폰 들고 있으면요 잠 못 자요 어차피. 이분은 이제, 어, 성격이 <laughs> 극과 극이라서 한 번 풀어지면은 고삐 풀려서 <laughs> 힘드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었거든요. 그래 잘할 때는 너무 잘하다가 괜찮아졌다 싶으면 아 이제 살만하다 하고 그때부터 막 먹고 막 잠도 안 자고 막 사는 거죠. 그렇게 절실하면은 하게 돼 있어요, 사람이.
근데 이게 초심을 잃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랬는데 처음에 잘 하다가 건선 없어지면은 그때 다시 또 고삐 풀리고. 이분이 말씀해 주신 게 피부병이니까 눈에 보일 때랑 안 보일 때 심리적으로 압박이 확연히 다르대요. 그 내 몸 눈치 보면서 <laughs> 고삐 풀릴 때는 어? 이래도 괜찮네? 하면서 더 막 나가는 습관성으로 일상이 되어버려야지 영원히 건선하고 빠이빠이 할 수 있는데 어, 이분 진짜 좋은 얘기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저는 공감 되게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생활 습관이나 아니면 식이요법 같은 거를 습관을 들여버리면 편해져요. 뭐든지 억, 이렇게 억제를 하면서 이거를 억지로 이렇게 하게 되면요, 이게 스트레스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어, 하루 일어나서 아침에 물 한 잔 먹고 양치하고 세수하고 이런 것들은 다 습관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당연히 해야 되는 습관으로 만들어 버리면은 좀 편해지더라고요. 저는 건선 때문에 건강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어요. 어, 이게 외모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죠. 여자분들은 특히 자신감 떨어지고 대인기피증, 우울증, 특히 이제 연애를 하시거나 이러시면은 어, 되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같이 외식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음식 조절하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또 술도 마실 수도 있잖아요. 야식도 먹게 되고. 근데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긴 하겠는데요. 이것도 마음만 먹으면은 불가능한 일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이게 좀 이것도 상황을 좀 바꿔보실 노력을 해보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사람들을 만나면은 같이 일반식을 먹을 때도 있는데 웬만하면 채소 위주로 먹으려고 하고, 그리고 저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도 음, 채소가 있는 그런 뷔페 종류를 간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과일을 사 먹는다든가. 그러니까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어요. 그리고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같이 그렇게 먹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트를 하더라도 데이트하는 그 시간만 같이 그렇게 일반식을 한다든가, 아니면 나 혼자 있을 때는 무조건 클린하게 좀 자연식으로 완벽하게 이렇게 드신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방법은 이제 본인이 스스로 만드는 거거든요. 건선 치료할 때 저는 운동 생활 하지 않았거든요. 완치할 때 저도 운동할 거 다 하고 사람들 만날 거 다 만나고 했는데 완치를 했어요, 결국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절실한데 실천을 하고 안 하고 차이예요. 실천을 하면은 돼요, 어떻게든. 그 음식 같은 경우는 어, 예를 들어서 같이 먹는 사람한테 강요를 하면 안 돼요. 내가, 내가 이런 자연식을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도 같이 그렇게 먹어야 돼 이러면서 강요를 하게 되면은 서로 불편해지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각자 원하는 걸, 좋은 걸 먹을 수 있는 편안한 자리를 만들어가면 좋아요. 익숙해지는 거죠. 건선 있으신 분들 대부분 식탐도 많고 마르신 분들도 많아요. 혹시 일반식 하실 일 있으시면은 채소를 꼭 같이 곁들여 드세요.
드셔보세요. 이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어쩔 수 없이 먹을 수밖에 없을 때, 그러니까 자연식물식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일 때 있잖아요. 밖에서 먹을 때 사람들하고. 그때는 채소를 꼭 곁들이세요. 예를 들어서 라면을 먹는다. 그러면 라면에 뭐 브로콜리 뭐 이런 식으로. 이분 같은 경우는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을 때, 어, 면을 아예 안 드시고 그냥 콩나물을 넣고 끓여서 드시나 봐요. 면처럼. 뭐 이런 나름 혼자만의 방법을 만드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화식하는 거는 다 산성식품인데요. 건선에 안 좋긴 해요. 근데, 어, 기왕이면, 기왕이면 밀가루보다는 콩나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최고를 할 순 없어요. 뭐든지. 근데 최선의 선택을 하는 거죠. 가끔 과일하고 채소, 곡물 이런 것만 드시다 보면은 뭔가 이렇게 씹을 거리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묵직한 맛? 이분 표현 얻어서 묵직한 맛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게 땡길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참, 참으면 또 병나거든요. <laughs> 스트레스 받아서 다른 것도 애매한 그런 또 괜히 기름진 거 이런 거 시켜 먹게 되거나 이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대체할 수 있는 식품을 만들어 드시는 게 좋아요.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묵직한 맛은 당연히 안 좋은 음식이죠. 그러니까 집에서 만들어 드셔야 돼요. 현미로 만든 빵, 뭐 국수 요런 거. 그 최근에는 제가 건선 환자분들도 드실 수 있는 그런 대체 식품들을 제가 만들어서 레시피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런 것도 참고해 보셔서, 어, 일반식이 너무 땡기거나 이럴 때 조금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걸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식 얘기가 살짝 나왔는데요. 그 저 같은 경우는, 어, 공복을 유지하는 시간을 한 열여섯 시간 정도 예전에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저랑 안 맞더라고요. 저는 식탐이 많고 이래가지고 그 이분 같은 경우도 참다가 오히려 더 터져가지고 별로 아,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씩 자주 과일 채소 먹고 자기 전에 다섯 시간만 공복으로 하신대요. 이게 좋다고 하시네요. 음, 저하고 같은 경험을 하셔서 말씀드렸어요. 참다 터지는 게 무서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분에게 이제 몇 가지 또 여쭤봤어요. 비타민 디 약 같은 거 드시는지, 그래서 햇빛 같은 거를 따로 받으시는지. 근데 이분은, 어, 영양제를 따로 챙겨 드시는 것 같아요. 비타민 디. 그리고 선크림 안 바르고 뭐 이렇게 밖에서 햇빛 쬐실 때도 있으시고, 근데 방에만 이, 방에만 있고 식이요법으로만 나은 적이 있으시대요. 그래서 식이요법이 일 위라고 생각하시고 이 위가 적당한 운동, 삼 위가 규칙적이고 햇빛 보는 그런 건강한 습관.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식이요법만으로 나았을 때는 자국 없이 새하얗게 나으셨대요. 그래서, 어, 바쁘게 살고 식습관 안 좋아지면 건선이 나타난다고 하세요. 근데 건강엔 운동? 이건 아닌 것 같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예, 건선이 그냥 정신건강에 좋다, 뭐 요런 정도? 건강, 건강하게 운동을 하고 나면 건강한 음식이 더 먹고 싶어지는 그런 작용 때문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여기 공감을 하고, 근데 여기에 더해서 저는 이제 건선이 열이 많잖아요. 안에 체내에 열이 갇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게 배출을 좀 더 수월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한다고 하잖아요, 운동을 하면. 그래서 운동을 하면은 더 이제 얼굴이 빨개지고 뭐 땀이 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혈액순환 같은 걸 위해서라도 운동을 해주는 게 도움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운동은 꼭 필수사항은 아닌데 하면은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이분이 또 얘기해 주신 게, 솔직히 자연식물식 하면서 피부과 안 가도 얼굴 피부 좋아지는 거 부정 못하는 것 같다고 하세요. 저도 이거 진짜 공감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피부과 몇, 몇백 드릴 때보다 지금이 더 좋다고 하세요. 저도 진짜 채소 같은 거 이제 피부 트러블 나고 이러잖아요. 근데 채소 같은 거 먹으면 다음날 얼굴이 되게 투명한 게 느-, 진짜 투명하다, 이게 그냥 느껴져요, 진짜. 그리고 피부가 되게 부들부들하고, 제가 어, 나이대에 비해서 피부가 원래도 좋은 편이긴 했는데 건선 이후로 피부가 많이 안 좋아지긴 했어요. 근데 이제 사람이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노화가 시작되잖아요. 저도 이제 노화라는 걸 이제 계속 겪고는 있는데, 어, 생각보다 진짜 자연식물식 하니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피부 푸석거리거나 이런 것도 없고, 저 같은 경우는 화장품도 하나밖에 안 발라요. 그냥 수분크림 하나? 화장품이 하나밖에 없어요. 딱 하나. <laughs> 근데도 피부가 되게 좋아요. 이제 이분하고 마지막 얘기를 한 내용은요. 한의원 피부과 이런 데서 돈 쓰고 생고생하지 말라고, 다 해봤는데 자연식물식만큼 답은 없었다고, 십사 년 동안 겪은 내가 확신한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진짜 공감되는 마-, 내용들이 많이 있었고요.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좀 내용이 길어져서, 어, 영상을, 음, 다음에 다시, 어, 사 편으로 <laughs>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나머지 두 분을 제가 아직 말씀을 못 드렸거든요. 이렇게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공감되는 내용들로 이번에는 계속 만들어 가고 있는데, 이미 제가 건선 관련돼서는 웬만한 건 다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실천만 하시면 되는 건데, 뭐 실천하시다가 어려웠던 점, 또 더 궁금하셨던 점, 그리고 내가 이제, 이제 새로 알게 된 그런 방법들, 이런 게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다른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따로 만드는 이유는 제가 이거, 저는 이미 완치가 된 사람이라서 사실 필요가 없는 내용들이긴 해요. 근데 이, 지금 겪고 계신 분들은 그 내용을 모르실 수도 있고 또 혼자서 이렇게 힘들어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감되는 내용들을 서로 이렇게 공유를 하다 보면은 좀 환기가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실천하는데 좀 더 용기가 되고 보탬이 될 수도 있거든요. 혹시 오늘 자연식물식이나 뭐 이런 거 뭐 다른 부분들도 뭔가 내가 실패를 하셨다고 해도 어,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내일도 있잖아요. 내일 또 실패하면 내일 모레가 또 있고 우리가 이것 때문에 뭐 죽거나 이런 일은 없을 테니까 조금 더 힘을 내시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우리가 신경을 많이 쓰고, 그리고 특히 우리가 제일 간편하게 신경 쓸 수 있는 부분이 그나마 먹는 거잖아요. 먹는 거는 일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 거니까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건선 치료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